안녕하세요. 오늘은 갱년기 증상이 왜 차이를 만드는지 진짜 원인 4가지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게요. 은정님은 요즘 거울 보기가 겁이 났습니다. 눈가와 입가에 깊게 파인 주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어서였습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늘 웃고 다니던 유쾌한 은정님은 온데간데없고 마치 다른 사람이 들어앉은 듯 짜증 많고 예민한 사람만 남아 있었죠. 툭하면 열이 올라 얼굴이 새빨개지고 밤에는 식은땀을 흘리느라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친구들과의 만남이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너는 갱년기인데도 정말 젊어 보인다. 나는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몰라. 친한 친구에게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자 친구는 의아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도 갱년기인데? 난 그냥 좀 피곤한 것 말고는 괜찮은데? 너 혹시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은정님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마치 자신이 엄살을 부리는 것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친구들은 아무렇지도 않은 갱년기 증상을 왜 나만 이렇게 유난스럽게 겪고 있는 걸까요? 은정님은 그날 이후로 친구들에게 연락하는 것을 피했습니다. 나만 왜 이렇게 힘든가 하는 생각에 억울하고 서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갱년기를 겪는 많은 분들이 왜 나만 이렇게 고통스럽지? 라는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증상에는 분명한 원인이 있습니다. 갱년기 증상이 모두에게 똑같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 그리고 나만 더 힘들게 느끼는 이유를 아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위안을 얻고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건강한 삶을 연구하는 내과 전문의 김지영입니다. 이 영상을 통해 은정님처럼 갱년기라는 터널을 홀로 걷고 있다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 터널의 출구를 밝혀드리고 싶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갱년기 증상을 10kg의 짐을 덜어낸 것처럼 가볍게 느끼고 다시 젊음과 활력을 되찾는 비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 이 사연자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은정님은 친구와의 대화 이후 밤마다 스마트폰으로 갱년기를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온갖 정보들이 쏟아져 나왔지만 정작 자신에게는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해봤는데 안 되더라. 나는 이 증상이 아닌데 하는 답답함만 커져갔죠. 그러던 어느 날 은정님은 우연히 오래전에 읽었던 건강서적을 발견하고는 한 구절에 시선이 멈췄습니다. 스트레스가 심할수록 갱년기 증상이 더 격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은정님은 그제야 지난 몇 달을 돌아보았습니다.
은정님은 퇴직 후 작은 사업을 시작하면서 늘 긴장 상태에 있었습니다. 밤낮 없이 일에 매달렸고 신경 쓸 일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죠. 작은 일에도 쉽게 지치고 사소한 다툼에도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일이 잦았습니다. 바로 여기서 우리가 갱년기 증상을 다르게 겪는 첫 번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로 부신의 피로입니다. 우리 몸은 갱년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큰 혼란에 빠집니다. 이때 우리 몸의 비상대책위원회 역할을 하는 기관이 바로 부신입니다. 부신은 신장 위에 붙어있는 작은 장기로 스트레스에 대항하는 코르티솔 호르몬을 만듭니다. 놀랍게도 이 부신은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는 갱년기에 부족한 여성 호르몬을 대체하는 기능까지 담당합니다. 그런데 은정님처럼 극심한 스트레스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부신이 과도하게 코르티솔을 만드느라 지쳐버리게 됩니다. 이미 지칠 대로 지친 부신은 갱년기가 되어 에스트로겐을 대체할 호르몬까지 만들어내야 하는 이중고에 시달립니다. 그러니 부신은 에스트로겐 부족을 메워줄 여력이 없는 상태가 되는 것이죠. 부신이 지쳐 있으면 피로감은 물론 무기력증과 심한 감정 기복, 그리고 우울감까지 갱년기 증상이 마치 폭풍우처럼 몰아치게 됩니다. 반면 스트레스 관리를 잘해온 분들은 갱년기에도 비교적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미 부신이 건강하기 때문에 에스트로겐 부족을 보충할 충분한 힘이 있는 것이죠. 은정님의 친구가 갱년기 증상을 별로 느끼지 못했던 것도 바로 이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 친구는 은정님처럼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운동하고 취미 생활을 즐기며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 왔던 것입니다. 갱년기는 호르몬의 변화만큼이나 삶의 변화에 대한 스트레스가 크게 작용하는 시기입니다. 은정님처럼 혹시 요즘 나만 너무 힘든가, 왜 이렇게 지치고 짜증이 날까 고민하셨다면 먼저 내 몸의 부신이 보내는 SOS 신호를 놓치지 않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은정님은 부신 피로라는 단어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겪었던 무기력증과 감정 기복의 원인을 이제야 알 것 같았죠. 하지만 해결되지 않는 한 가지 의문이 있었습니다. 왜 얼굴은 시도 때도 없이 불타오르는 것처럼 화끈거리고 심장은 작은 자극에도 쿵쾅거리는 걸까요? 이 증상들은 부신 피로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은정님은 얼마 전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드라마를 보다가 너무 몰입한 나머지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 원래 이렇게 감정에 취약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말이죠.
가벼운 말다툼에도 손발이 차가워지거나 땀을 흘리는 일도 잦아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은정님의 의지와 상관없이 벌어지는 현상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갱년기 증상의 개인차를 만드는 두 번째 이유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입니다. 우리 몸에는 의식적으로 조절할 수 없는 자율신경계가 있습니다. 이 신경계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으로 나뉩니다. 교감신경은 우리 몸을 긴장시키고 흥분시키는 역할을 하고, 부교감신경은 반대로 우리 몸을 편안하게 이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신경은 마치 시소처럼 균형을 이루며 우리 몸의 기능을 조절하죠. 하지만 갱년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줄어들면서 이 균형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특히 교감신경이 필요 이상으로 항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감신경이 지나치게 활성화되면 우리 몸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은정님이 드라마를 보며 심장이 쿵쾅거렸던 것처럼 말이죠. 이런 현상이 갱년기 증상으로 나타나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흔한 것이 바로 안면 홍조와 야간 발한입니다. 교감신경이 흥분하면서 혈관이 갑자기 확장되어 얼굴이 붉어지고 몸의 열이 외부로 배출되면서 땀이 나는 것이죠. 또한 잠자리에 누워도 마음이 불안하고 편안해지지 않아 불면증에 시달리게 됩니다. 이처럼 갱년기 여성들 중에는 원래도 예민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 있는데 호르몬 불균형이 자율신경계까지 흔들어 놓으면서 그 증상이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반대로 평소에 마음의 평화를 잘 다스리고 취미나 명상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해온 분들은 갱년기에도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비교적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은정님은 본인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듯한 기분을 느꼈지만 이제는 그 원인이 단순히 마음의 문제가 아니라 신체적인 불균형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은정님은 부신 피로와 자율신경계 불균형이 자신의 갱년기 증상을 심화시킨 주범이라는 것을 깨닫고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의문은 남았습니다. 얼마 전 만났던 친구는 갱년기 증상이라며 오히려 몸이 으슬으슬 춥고 손발이 차다고 하소연했었기 때문입니다. 은정님처럼 얼굴이 화끈거리고 땀을 흘리는 증상과는 전혀 달랐죠. 갱년기 증상은 사람마다 다 다르다는 것을 머리로는 이해했지만 왜 이렇게 극과 극의 증상이 나타나는지는 아직도 혼란스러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갱년기 증상의 개인차를 만드는 세 번째 중요한 원인, 바로 갑상선 문제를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 목 앞쪽에 나비 모양으로 자리 잡은 갑상선은 우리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아주 중요한 기관입니다. 마치 우리 몸의 보일러처럼 체온을 유지하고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 갑상선 호르몬 역시 갱년기가 되면 변화를 겪게 되는데, 이로 인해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상선 기능의 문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갑상선 호르몬이 너무 많이 분비되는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이 경우 몸의 신진대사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은정님처럼 안면 홍조와 야간 발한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난로를 너무 뜨겁게 튼 것처럼 몸이 계속 열을 내는 것이죠. 심장이 빨리 뛰거나 체중이 줄고 손이 떨리는 증상도 함께 나타나 갱년기 증상과 매우 비슷하게 보입니다. 반대로 갑상선 호르몬이 부족해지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몸의 대사 속도가 느려지면서 오히려 몸이 차가워지고 손발이 시린 증상이 나타납니다. 만성적인 피로와 무기력증, 피부 건조, 탈모 같은 증상도 동반됩니다. 은정님의 친구가 겪었던 증상과 매우 흡사합니다. 이처럼 갑상선 기능의 문제 때문에 갱년기 증상이 정반대로 나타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갑상선 질환은 갱년기 여성에게 매우 흔한 질병입니다. 특히 갱년기 증상으로 착각하기 쉬워 방치하다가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정님은 친구의 증상이 갑상선 문제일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동안 그저 나와는 다른 갱년기 증상이구나 하고 넘겼던 것들이 사실은 전혀 다른 질병일 수도 있다는 것을 깨달은 거죠. 갱년기 증상이 유난히 심하거나 평소와는 다른 증상을 겪고 계시다면 단순한 갱년기 증상이라고 여기지 마시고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은정님은 이제 갱년기 증상에 대해 예전과는 다른 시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부신과 자율신경계 그리고 갑상선까지 그동안 자신의 몸에 대해 몰랐던 것들을 하나씩 알아가는 재미가 쏠쏠했죠. 하지만 마지막 남은 퍼즐 조각 하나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식이 조절을 하고 운동을 해도 좀처럼 빠지지 않는 뱃살이었습니다. 갱년기 이후 은정님은 매 끼니를 적당히 먹고 군것질도 줄였습니다. 친구들과 등산 동호회에도 가입해 매주 열심히 산을 탔습니다. 그런데도 유독 아랫배만 볼록하게 튀어나와 바지를 입을 때마다 한숨이 나왔죠. 식사 후에는 이상하게 늘 피곤하고 잠이 쏟아져 낮잠을 자지 않으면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렇게 살은 빠지지 않고 몸은 늘 축축 늘어지는 걸까요? 이것이 바로 갱년기 증상의 개인차를 만드는 네 번째 원인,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의 혈당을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마치 열쇠처럼 세포의 문을 열어 혈액 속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사용될 수 있게 돕는 역할을 하죠. 하지만 갱년기가 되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감소하면서 이 인슐린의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인슐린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면 세포는 포도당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은 에너지가 부족한가 봐. 인슐린을 더 만들어내. 라며 췌장을 자극하게 되고 결국 몸속에는 포도당과 인슐린이 넘쳐나는 상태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인슐린 저항성입니다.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우리 몸은 남아도는 포도당을 에너지로 쓰지 못하고 지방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특히 에스트로겐이 줄어든 갱년기에는 지방이 복부에 집중적으로 쌓이게 되면서 나잇살이라고 불리는 뱃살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둘째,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히 올랐다가 떨어지면서 극심한 피로감과 졸음을 느끼게 됩니다. 은정님이 식사 후 늘 피곤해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은 단순히 살이 찌는 문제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당뇨병과 고혈압, 고지혈증 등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하죠. 은정님은 그동안 자신의 뱃살과 피로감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여겼었는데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분명한 원인이 있다는 것을 알고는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갱년기 이후 부쩍 체중이 늘거나 유독 뱃살만 고민이셨다면, 그리고 식사 후에 늘 피곤했다면 인슐린 저항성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은정님은 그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갱년기 증상들이 단순히 나이 탓이나 유난스러운 체질 때문이 아니었다는 사실에 큰 위안을 얻었습니다. 부신피로, 자율신경계 불균형, 갑상선 문제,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까지 그 모든 퍼즐 조각들이 제자리를 찾아 하나의 그림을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은정님은 막연한 두려움 대신 명확한 해결책을 찾고 싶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복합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은정님은 그저 호르몬제를 복용하거나 건강기능식품에 의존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깨달았습니다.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증상은 언제든 다시 찾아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부신 피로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지만 현실적으로 쉽지 않죠.
은정님처럼 작은 사업을 운영하며 스트레스를 피할 수 없다면 스트레스에 대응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균형 잡힌 식사, 그리고 하루 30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은 부신을 쉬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비타민C와 비타민 B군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도 부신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자율신경계의 균형을 되찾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은정님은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며 웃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억지로라도 웃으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한 따뜻한 물로 반신욕을 하거나 잠자리에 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은정님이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취미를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마음을 나누는 사람들과 대화하는 시간이 바로 우리 몸의 균형을 잡아주는 명약입니다. 셋째, 갑상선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앞서 언급했듯 갑상선 질환은 갱년기 증상과 혼동되기 쉽습니다. 따라서 만성적인 피로나 체중 변화 혹은 심한 감정 기복이 있다면 병원을 찾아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만약 질환이 확인되면 꾸준한 치료와 관리를 통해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은정님처럼 갱년기 이후 뱃살이 늘었다면 식단을 점검해야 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보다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으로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근력 운동은 인슐린 감수성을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거창한 운동이 아니더라도 집에서 간단한 스쿼트나 팔굽혀펴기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은정님은 이 네 가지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작은 실천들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런다고 뭐가 달라질까 하는 회의적인 마음도 들었지만 꾸준히 노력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은정님은 이제 거울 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거울 속에는 여전히 갱년기 전의 젊음은 아니었지만 이전에 보이지 않던 환한 미소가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매일 밤 열이 올라 잠 못 이루던 날들은 사라졌고 밤새 깊은 잠을 자고 나면 몸이 한결 가볍고 상쾌했습니다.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알게 되자 사소한 일에 짜증내던 습관도 점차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식곤증 때문에 낮잠을 잘 필요도 없었고 꾸준한 근력 운동 덕분에 불룩했던 아랫배도 조금씩 들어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변화는 다시 친구들과 만나는 것이 즐거워졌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굳이 자신이 겪는 증상을 숨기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오히려 은정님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친구들에게 갱년기 증상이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와 그 해결책을 알려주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나이 탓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친구들의 말에 은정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해주었습니다. 맞아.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들어줘야 해. 은정님은 이제 갱년기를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하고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갱년기는 우리 몸에 찾아온 자연스러운 변화이지만 그 증상들이 나를 너무 힘들게 만든다면 반드시 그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왜 나만 이렇게 힘든지, 왜 다른 사람과 다른 증상이 나타나는지 궁금해하셨다면 오늘 이 영상에서 제시한 4가지 원인을 떠올려 보셨으면 합니다. 부신은 지치지 않았는지, 자율신경계는 균형을 잃지 않았는지, 갑상선에 이상은 없는지, 그리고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지는 않았는지, 이 4가지 퍼즐 조각들을 맞추고 작은 것부터 실천해 나가신다면 여러분도 은정님처럼 갱년기라는 터널의 끝에서 활짝 웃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부터 딱 한 가지, 여러분의 몸에 가장 필요한 한 가지를 선택하여 실천해 보세요. 물을 한 잔 더 마셔도 좋고 햇볕을 쬐며 가볍게 걸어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작은 한 걸음이 갱년기를 극복하는 가장 확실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건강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